언론의 눈치도 봐야 되고 자기 당의 눈치도 봐야 되고, 그런데 자기는 승리인 것 같아요. 그런 걸 두 가지 다 양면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자기가 대장이다, 내가 뭐다라고 자기가 할 수 없는 그런 게 있어요. 국민의당을 전체적으로 당으로 보여지게 되면 한 발 뒤로 물러서지는. 그러면 백다섯 명, 백다섯 명은 뭐야? 그러면 민주주의를 할 것 같으면 백다섯 명도 그때 표결을 했어야지. 안녕하세요, 꽃작두입니다. 얘는 자기, 내가 성공했다고 그래요. 지금 현재 표현 자체 자기가 성공한 거야. 그런데 언론의 눈치도 봐야 되고 자기 당의 눈치도 봐야 되고, 그런데 자기는 승리인 것 같아요. 뭐냐면 윗대가리한테 쪼아리고 있고 내가 굽신거리고 나도 검사 출신이고 나도 나랏밥 먹는 인간인데 큰 소리 한 번도 못 내고 살았는데 이 대가리가 잘렸잖아. 없어지고 나니까 내가 이제 내 세상이 좀 될 거다라는 그런 희망이 조금 생겼다. 그런 굉장히 자부심이 굉장히 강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근데 그 자부심도 불안한 거예요. 왜냐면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걸 두 가지 다 양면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자기가 대장이다, 내가 뭐다라고 자기가 할 수 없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이 한동훈이라는 사람을 밀어준다면 자기가 대통령이 되는 것처럼 어, 자기가 그런 생활을 조금 하려고 하는 그런 야망과 의도가 보인다. 저 실력 뭐라면 쪽제비 같다고 그래요. 쪽제비. 쪽제비들 알죠? 쪽제비 딱 나왔을 때 이 주둥아리 묶어버리면 되거든. 이 주둥아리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묶어버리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주둥아리가 나왔는데 이 말을 제대로 좀 할 수 없는 그런 어, 현실적으로 본인이 좀 나설 수가 없다. 그래서 본인의 어, 당에 있는 지지자들이 어, 한동훈이를 조금 앞을 세워서 한동훈이라는 이름 자체가 조금 표출이 되고 그렇게 좀 나왔으면 하는 게 한동훈이 이분의 약간 마음의 사리 욕심을 조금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때도 얘기했었지만 지금 올해 갑진년을 놓고 봤었을 때도 당에서는 떨쳐나가지는 않아 보여요. 아직까지 생명력을 조금 가지고 있고 본인이 뭐 잘한다 잘못했다 이런 것보다도 본인이 일단은 끌고 가려는 그런 욕심도 있고요. 국민의당을 놓고 봤었을 때는 국민의당을 전체적으로 당으로 보여지게 되면 한 발 뒤로 물러서지는, 지금으로서는 본인네들이 야당이든 여당이든 양쪽에서 봤었을 때 자기네들이 승부수를 조금 가지고 있다. 의석으로는 얼마 안 되지만 본인네들이 아무것도 아니고 윤대가리 유해가 있었기 때문에 자기네 당이 굉장히 커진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본인네 이 당에서는 미끄러지지 않는다라고 보여지지만 제가 보여지는 이 국민의 당 같은 경우는 물러설 수밖에 없는 것처럼 보여요. 뒤로 한 발짝 물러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혹시라도 이 한동훈이가 내년에 을사년을 놓고 보더라도 의미 없어요. 이미 죽을 운에 들어와 있고, 그리고 한동훈이 자체가 작년부터 죽을 운이에요. 그때 또 한동훈이가 제가 했었지만은 이분 자체가 운 자체가 없어요. 그리고 내년에도 운 자체가 없고 나머지 하반부를 놓고 보더라도 이미 끈떨어진 년이고, 그리고 이분 뒤에도 줄 서는 사람은 별로 없다. 이 줄 서는 것은 개미들밖에 없어요. 개미. 쓸데없는 인간들만 붙어가지고 제가 보는 이 한동훈이는 그러니까 집에서 좀 자빠져 좀 잠이나 잤으면 좋겠어요. 이 인간. 뭐하러 이렇게 기어 나와가지고 자기가 정치한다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러나 싶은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생명력으로는 의미는 없다. 본인 자체는 자신만만하고 의기양양하지만 실질적으로 이분을 대표로서는 이 사람의 실주가 다 끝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이분의 관상학적으로 보게 되면 눈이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에요. 야망이 굉장히 큰 사람이거든요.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이고 이 대가리가 좋아요. 그러니까 눈썰미가 좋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기자하고 어떠한 것들을 했었을 때 그 사람의 눈빛을 봤었을 때 언변술이 굉장히 좋아요. 말을 돌려치기. 그래서 어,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기 때문에 어, 제이의 국민의 당은 한동훈이를 앞으로는 표출하지는 않을 거다라는 게 조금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분 자체도 보게 되면 심경으로 아까 어, 제가 말씀드렸지만 나는 너를 여지껏 믿고 어, 네 몸종처럼 내가 따랐는데 끌어 얘도 명단에 있었잖아요. 명단에 있었는데 너가 나를 해? 그래 이제 너를 없애고 내가 이 자리에 서면 되지. 그러고 나서 너가 물러났기 때문에 내가 대통령 되면 될 거야. 근데 한동훈 입장에서는 탄핵을 하고 싶어 해요. 자기 손으로 찍은 인간을 내려놓고 내가 왕좌에 오른다라는 그 편파가 본인은 그게 되게 싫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사람의 눈도 있고 시각이 있기 때문에 그걸 누명을 쓰고 싶지 않다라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뒤로 물러서서 찍고는 싶지만 본인 손으로는 도저히 이렇게 하기는 어렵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한동훈이라는 인간도 도둑놈 심보지. 야심이 큰 인간들은 결과적으로 도둑놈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도둑놈만 들끄는 세상이지.
그럼 뭐 윤석열의 충견이다 뭐 그런 거는 좀 틀린 말이긴.
어, 이거지. 그러니까 썩으리는 들개, 얘는 사냥개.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이쪽 파들은 결과적으로 개판이다. 이 자체 인간들이 썩은 인간들이 많기 때문에 해산이나 해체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소수의 인간이더라도 이 국민의 힘을 지킬 것 같아요. 지킬 것 같고 다시 의결 투합을 해서 다시 가자라는 생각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자기네들 국민의힘에서 자기네들이 이렇게 뭉쳐서 민주주의를 만들겠다 이거지. 그러면 백다섯 명, 백다섯 명은 뭐야? 그러면 민주주의를 할 것 같으면 백다섯 명도 그때 표결을 했어야지. 그게 미친 인간들이지, 얘들.
네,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